이 창세기 23장은 사라가 죽어서 장사 지낸 사건인데, 장사 지낸 그 장례 절차보다도 아브라함이 매장지를 구입한 그 사건에 더 치중이 되어 있습니다. 사라가 몇 살에 죽었을까요? 1절 다 같이요.
사라가 127세를
사라가 몇 세에 죽었어요? 127세. 장수했어요. 금방 요절했어요. 어떠세요? 그냥 살 만큼 살았죠. 요즘도 다 127세쯤 살 사람도 생길 것 같아요. 하도 의료 기술이 발달해서요. 어쨌든 이렇게 장사 127세 죽었는데 이제 그녀를 이제 가나안 땅 마므레 그 막벨라 굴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도록 이 아브라함이 그 땅 매장지를 사서 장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얼마 주고 샀느냐면은 15절, 16절 한번 보실까요? 내 주여, 내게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나와 당신 사이에 어찌 교계하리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쫓아 에브론이 헷 족속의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고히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 400세겔을 주고 그 묘지를, 매장지를 사가지고 이제 사라를 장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6절에 <clears throat> 다시 6절 봉독해 보세요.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
우리 중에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네,
자기 묘시에
네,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다. 근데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 우리 중에 하나님의 방백 같다 그랬어요? 방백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방백 같다가 아니고 방백이야. 방백이 뭐예요? 방백은 지방 최고의 벼슬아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도지사, 옛날에 도백이라고도 하고 그랬죠. 도지사 정도 되는 벼슬아치다. 근데 실제로 아브라함이 그런 벼슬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그런 벼슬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 인격적인 권위가 있는 사람이었다 그래요. 이런 인격적인 권위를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 하면 ascendancy라고 해요. Ascendancy.
우리 지금 저 성원이가 하나고등학교에 1학년 때 회장을 했는데 별명이 어머니, 엄마래요, 엄마. 엄마라든가 어머니라든가 그런 별명을 얻었어요. 똑같은 1학년인데 그 ascendancy라는 게 이게 그 어떤 영향력, 어떤 지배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물론 회장이니까 그런 지배력이 있었겠지만 그 말고 인격적인 어떤 말로 할 수 없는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ascendancy라고 해요. 아브라함이 그런 ascendancy를 가지고 있었다. 그럼 과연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은 그런 ascendancy를 가지게 됐을까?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됐을까? 당신은 우리 중에서 하나님의 방백 같은 사람이 아니고 방백이라고 해요. 다 인정을 해요. 누구나. 그것도 지금 아브라함은 지금 말하면 외국인이에요. 외국 사람, 타국인이에요. 나그네죠. 그래서 우리가 과연 아브라함이 어떤 일 때문에, 어떤 믿음 때문에 그랬겠죠. 과연 아브라함 어떤 믿음으로 그런 ascendancy를 가지게 됐을까 하는 것을 우리 잠시 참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 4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해 보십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외장지를 주어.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이렇게 지금 아브라함이 자신을 나그네라 그러고 그냥 우거, 여기 그냥 빌붙어 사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첫째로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신앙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신앙. 영적인 문제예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 사라가 몇 살에 죽었어요? 127세. 아브라함은 몇 살일까요? 예? 10살 많잖아요. 137세. 그럼 아브라함이 그 땅에 들어온 지 몇 년 됐어요? 그 땅에 들어온 지 가나안 땅에 75세에 들어왔으니까 지금 137세니까 몇 년 됐죠? 수학 잘하는 사람 없어요? 62년 됐죠. 62년. 62년 동안 살면서 아브라함은 자기가 살 땅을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우거한 사람으로서 아마 천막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말 하자면 집이 없어요. 항상 나그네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유목민 같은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내가 진짜 살 땅은 따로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로 14절 다 같이 보세요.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여서 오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 주시겠다고 인도하셨는데 나그네 생활을 계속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훈련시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내가 살 최종 종착지가 아니다. 영적으로 훈련시킵니다. 그래서 나그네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빌립보 3장 10절 보십니다. 다 같이요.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지금 아브라함 얘기가 아니고 우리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시민권은 어디 있습니까? 서울시에 있습니까? 물론 그렇죠. 그러나 우리 진짜 시민권은, 영적인 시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네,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 하늘의 시민권자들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11절 다 같이요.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예, 나그네와 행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세상 욕심을 다 버리고 산다는 뜻이요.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지 않아요. 우리 요한일서 2장 16절 다 같이요.
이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뭐가 생각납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 생각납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딱 봤을 때, 선악과를 봤을 때, 착, 그 뱀의 말을 듣고 딱 보니까, 유혹을 듣고 보니까, 선악과가 어떻게 보였어요? 보암직이 먼저예요? 먹음직이 먼저예요? 내 성경에는 먹음직이 먼저 나오는데. <laughs> 먹음직도 하고, 그 다음에 보암직도 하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도 육신의 정욕이 먼저 나와요? 안목의 정욕이 먼저 나와요? 육신의 정욕이 먼저 나와요? 먹음직이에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보암직. 그 다음에 지혜롭게 하는 만큼 탐스럽다. 이생의 자랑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땅에서 나그네라고 산다고 하는 것은 하와처럼 선악과 유혹에 넘어가지 마라. 모든 사탄 마귀 유혹에 이 화려한 세상에 것 보고 거기 빠지지 말라.
하나님 나라의 그런 도덕관을 가지고 윤리관을 가지고 살아라. 하나님 나라의 도덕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팔복으로 잘 가르쳐 주셨어요. 팔복 뭔지 아시죠? 심에 온이 극마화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또 심령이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그리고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화평케 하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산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바로 땅에서 나그네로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문제인 것은 땅에서 땅 주인 노릇하고 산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다 하늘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입장이 다 달라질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가난하게 살아도 좋아요. 못 살아도 좋아요. 여러분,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어요. 죽어서. 그러나 부자는 세상에 떵떵거리고 살던 부자는 지옥에 떨어져서 물 한 방울 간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늘의 시민권자 하늘에 가면은 세상에 살던 그 모든 것이 다 달라집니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용기를 잃지 마시고 나는 하늘의 시민권자다, 이런 자부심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아브라함은 끝까지 약속을 믿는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영적으로 나그네 삶을 살았고 시간적으로 끝까지 약속을 믿는 그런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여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처음부터 그 땅을 내게 주마, 그 땅을 내게 기업으로 주마 약속을 하셨어요. 계속 하셨어요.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니다. 12장 7절에 맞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또 13장 15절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되리라.
15장 7절로 7절의 말씀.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다. 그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업을 삼을 줄 무엇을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3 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취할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취하여 그 중간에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네, 거기까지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게 주셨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17장 8절 말씀, 17장 8절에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너희 우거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일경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지금 몇 살이요?
37.
137세가 됐는데 75세에 약속을 했는데 137세가 되도록 그 땅을 아직 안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사랑하는 아내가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말씀만 하시고 약속 안 지키는구나 하고 불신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안 떨어져. 죽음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살 땅이 아닌 매장지구를 이렇게 구입을 했다. 이것은 그 약속을 끝까지 믿고 언젠가는 이 땅을 내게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끝까지 믿는 신앙, 시간적으로 끝까지 믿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 약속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다음에 사람 앞에서 예절을 지키는 그런 신앙을 가졌습니다. 자, 4절 말씀
아브라함이
다 같이요. 자, 이제 23장 4절 말씀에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의거하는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를 팔아 내게
나는 당신들 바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소서 하면서 아주 겸손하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7절 봅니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거민 족속을 위하여
몸을 굽히고, 그 다음에 12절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 백성을 대하여 몸을 굽히고. 지금 아브라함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137세 된 노인이 그 젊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몸을 굽히면서 이렇게 아주 예의 바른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쯤 되면은 좀 함부로 사람을 대할 법도 했어요. 아브라함이 굉장히 돈도 많고 부자고 왕들이 막 찾아오고 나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는 걸 인정을 했잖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좀 오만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끝까지 아주 겸손한 그런 모습을 보이게 있죠. 이렇게 우리 믿는 사람은 신앙이 성숙할수록 예절을 지킬 수 있어야 되고, 오늘 우리 아까 예배 시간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 항상 겸손하게 예수님을 온유하고 화평을 구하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살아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렇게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존경을 받지, 세상 앞에서.
예수 믿는다 하면서 예의도 없고 버르장머리 없고 하는 짓거리가 또 그렇다면 우리 어느 행실부터 누가 존경을 하겠어요, 그런 사람. 그 사람은 그야말로 쓸모없는 포도나무, 열매 없는 포도나무예요. 포도나무가 열매 없으면요, 그 어디 목재로 쓰겠어요? 화목, 불쏘쓰기로도 못 써요. 포도나무 가지는 쓸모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예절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정의할 때 두 가지로 정의해요. 하나는 구속적 종교라고, 하나는 윤리적 종교라고 해요. 이 윤리적 종교가 먼저 나와요. 기독교를 정의할 때 첫째로 신인으로 이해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윤리적 종교며, 윤리적 종교, 항상 사랑을 앞세우고 겸손과 온유를 따르는 화평을 추구하는 윤리적 종교예요. 두 번째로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중생과 칭의와 이 성화를 약속하는 구속적 종교다. 그런 식으로 정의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윤리를 버리면 벌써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예절을 버리면 우리 그런 줄 아시고 사람들 앞에서 항상 예를 지킬 줄 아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그런 믿음이었어요. 우리 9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9절. 그로 그 밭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게 하되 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서 당신들 중에 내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11절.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께 드리고 그 속에 굴도 내가 당신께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께 드리오니 당신 죽은 자를 장사소서. 13절로 16절까지. 그 땅 백성을 듣는데 에브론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컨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내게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나와 당신 사이 어찌 교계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듣자 에브론이 헷 족속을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고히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공짜를 좋아하면 안 돼요. 값을 치러야 돼요. 지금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러죠. 공짜 좋아하다가 망한 사람 많아요. 값을 치릅니다. 다윗도 그 온 나라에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7만 명이 죽었잖아요. 그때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은 50세겔을 돈을 주고 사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결코 이 공짜로는 제사 드리지 않겠다 그래요. 근데 제가 이 말씀 들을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신학교 다닐 때 교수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목사가 공짜로 설교를 하지 말고 반드시 대가를 치르고 설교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 공짜 설교 준비하는 거 많이 있죠? 난 그런 거 전혀 전혀 관심 없는데, 그 뭐냐면 뭐 인터넷 들어가면 설교 꽉 찼대요. 그 어떤 목사님 나보고 왜 설교 준비 그렇게 하냐고, 또 어떤 분은 왜 무엇 때문에 공부를 하냐고 그래요. 참 한심하고 왜 설교 준비 나는 2분이면 끝내버린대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들어가서 딱 그냥 복사해버리면 끝난대요. 그거 식은 밥 떠버리지 않겠어요? 식은 밥? 이미 굴러다닌 식은 밥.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교수님이 그걸 아주 강조해 주시는데 항상 그걸 잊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여튼 우리 믿는 사람들은 공짜 좋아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농산물을 공짜로 먹지 마세요. 돈 주고 사 먹는 것이 제일 싸지 않아요. 직접 농사 지어 보세요. 피땀 흘리며 농사 짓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공짜 좋아하지 말고, 외상도 즐기게 하지 말고, 외상값도 있으면 금방금방 갚아버리고, 개수 외상 치지 말고, 물질생활도 깨끗하게 해야 존경을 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아브라함 지금 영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그리고 윤리적으로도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모든 사람 앞에 존경받을 만한 삶을 살았다. 그래서 당신은 하나님의 방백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똑바로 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 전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